우리 모든 부모들의 공통적인 마음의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죠. 자녀들이 행복하고 자녀들이 기뻐하고 자녀들이 잘 되면 그것 이상의 기쁨이 있을 수가 없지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함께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laughs> 자녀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지 않습니까? 반대로 그러나 자녀들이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혹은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그 부모들의 마음이 참 찢어지는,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 이 부모들의 가슴이 아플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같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이 없는 것이거든요. 세계적인 복음주의 신학자인 존 파이퍼 목사님이 얼마 전에 우리 한국에 오셔서 강의도 하시고 또 여러 차례 집회도 하시고 가셨는데요. 이분이 최근 제시하는 신학 사상을 크리스천 hedonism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걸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하면 크리스천 쾌락주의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우리 기독교라고 하면 금욕주의 이거 더 가깝지 않느냐, 아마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노신학자가 평생 성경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신학이 뭐냐? 그것은 바로 기쁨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쾌락주의라고 그렇게 들을 만큼 기쁨이 충만한 그런 삶이 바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성경은 구약과 신약에 계속 기쁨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지 않느냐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언제부턴가 밖에서는 막 웃다가도 교회 들어오면 그때부터 이제 경건, 그게 경건은 아닌데 얼굴을 굳히는 경우도 많이 있고, 지금도 보세요. 벌써 얼굴을. <laughs> 하나님 아버지 앞에 와서 우리가 기뻐하고 깔깔대고 웃고 즐거워하는 하나님, 그걸 사실 기뻐하시는데, 이상하게 보면 자꾸 주님 앞에 와서 우리의 얼굴이 굳어지고 자꾸 염려하고 그런 일이 참 많이 있거든요. 하나님 보실 때 너희가 기뻐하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이 없는데, 어제 네가 먹을 때, 음식 먹을 때, 짬뽕 먹을 때 그렇게 기뻐하더니만 너 왜 주님 앞에 말씀 들을 때는 왜 그러냐? <laughs> 너 운동할 때는 그거 그렇게 좋아가지고 춤추더니만, 아니 지난번에 윷놀이 하는데 보니까 대단하대. 막 뭐 나왔다고 춤추고 그러더니만 찬송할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 함께 주님 안에 이런 기쁨을 회복하는 우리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14절의 말씀 보세요. 14절의 말씀, 스바냐 3장 14절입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에 무슨 좋은 일이 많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요. 그죠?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기원전 600년경에 요시야 왕 당시였는데요. 이 북쪽 이스라엘은 벌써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였고, 요시야 왕이 그래도 종교개혁을 하려고 애쓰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국가 전체적으로는 너무 오랫동안 이 우상을 섬기고 왔기 때문에 주의 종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전부 다 계속 우상을 섬기고 죄악 가운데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바냐서를 보면 상당히 무서운, 무슨 하나님 여호와의 날이 임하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에 대한 것이 아주 무서울 정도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은 어떻게 보면 그런 가운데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오늘 이 말씀은 시온의 딸아, 오늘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신목사, 김집사, 여러분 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노래할지어다 말씀. 다 같이 아멘. 기쁘게 부르고 즐거워할지어다고 말씀하고 있는. 자, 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냐고요? 오늘 그 이유를 15절에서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가 내 형벌을 제거하였고 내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 자, 첫 번째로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즐거워하고 노래 부를 수 있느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첫 번째로 여호와께서 우리의 형벌을 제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왜 인간이 이런 환난과 질병과 지구상에 왜 수많은 전쟁이 있고 왜 이런 아픔이 있나요? 왜 그런 어려움이 오나요? 그 이유는 한 가지죠. 바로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이라고 하는 책이 있지만 죄는 항상 벌을 가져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이런 아픔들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아무런 이유 없이 갑자기 온 게 그런 일은 없잖아요, 세상에. 죄로 말미암아 벌이 오게 되는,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영적인 세계나 자연 세계나 이 세상에 많은 이런 형벌들이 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누가 이런 형벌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 형벌을 제거하려면 이 죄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나요? 그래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 지셔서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신하셔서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너의 모든 형벌을 제거하셨으니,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형벌을 제거하신 거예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신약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면, 내가 구원받음을 확신한다면 우리 성도들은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가 늘 감사하는, 여러분 교도소 안에 있는 사람이 잘 먹고 또 그 중에 사람들이 고참이 되면 또 존경도 이렇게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먹는 것도 좀 그럴 수 있고 그걸 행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나 그 행복하고 교도소 밖에 나와 자유의 몸이 되는 행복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하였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모든 형벌을 십자가에서 다 제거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심판이 나에겐 없네, 형벌이 나에겐 없네, 주 예수 내 죄 가리네, 예수님 날 위해 돌아가, 이거 주일학교 때 하는 거예요. 이거 돌아가셨으니 심판이 형벌이 나에겐 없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내 뭐요? 원수를 쫓아내셨다는 거예요. 원수, 원수. 원수가 뭔지 알아요? 원수?
여러분, 국가적으로도 특별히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의 원수가 강대국들이 주변의 나라들을 계속 공격하고 있는 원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원수의 배후에는 뭐가 있느냐? 바로 사단의 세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형벌이 오고 모든 사고가 오게 되는데, 남쪽 유다가 힘이 약한데 어떻게 저 바벨론 제국이 지금 밀려오고 있는데 앗수르가 내려오고 있는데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우리가 사단 마귀와 싸워 이길 수가 있겠어요? 자녀 키우는 부모들은 이 아이들 하나도 제대로 어떻게 하기가 어려운, 내 감정 하나도 컨트롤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우리 내 함께하는 아내도 남편도 내가 얼마나 어려운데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려고, 내가 정리하려고, 내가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것 아닙니다. 내가 내 원수를 쫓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단의 세력을, 모든 원수들을 제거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든 세력을 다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이 물리쳐 주셨기 때문에 오늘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합니다. 너의 모든 원수를 다 쫓아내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오늘 새벽 여러분 가운데 원수가 혹시 있으세요? 어떤 원수가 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오늘 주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원수를 내가 제거하였노라. 다 같이 아멘. 자, 오늘 세 번째로, 그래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데 세 번째 기뻐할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뭐예요? 15절에 왜요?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어디 계신다고요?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왜 그래요? 이스라엘 왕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다고 하는 사실. 우리 신앙생활은 뭐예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거든요. 아니, 여러분 새벽기도 다닌다고 하는 그게 믿음 생활하는 건 전부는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늘 우리 성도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내 가운데 계시다. 그죠? 비록 우리나라가 지금 이런 죄악 가운데 있지만, 비록 이런 멸망의 직전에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래서 제가 늘 매주마다 설교 때마다 강조하는 그거죠. 하나님 여호와 아버지가 나와 함께 계시다. 우리 아이들도 보면 아빠랑 함께 가면 두려워할 게 없죠. 무엇을 먹을 것이냐 그런 거 생각 안 해요. 짬뽕 먹고 싶어요. 돈도 없으면서 아이고 큰소리 치는 거 보면 웃기지도 않아요. 그죠? 애들은 아버지가 계시니까 아빠가 있으니까 큰소리 치고 걱정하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 성도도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늘 기억해야 돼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내 가운데 계시니, 나같이 부족한 사람도 주님이 함께 하실까요? 함께 하고 말고요. 아니 여러분 그러면 어린 애기들은 여러분이 별로 사랑하지 않아요? 애들은 행동하는 것도 똥만 싸고 오줌 싸고 하는 게 뭐가 있어요? 그래도 사랑하잖아요. 그죠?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오늘 여러분 17절에요. 더 놀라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들어서 잘 이해를 못하니까 오늘 더 강조하는 거예요. 자, 스바냐 3장 17절 오늘 요절 말씀이에요. 다 크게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하나님께 주셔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너의 가운데 계시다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이 자꾸 무슨 내가 잘해야 하나님 나 사랑하지, 자꾸 그런 생각은 율법주의 생각이고 그건 사단이 주는 생각이에요. 여러분이 경험을 믿지 말고 느낌을 믿지 말고 말씀을 믿어야 돼요. 다 같이 아멘. 말씀을 믿어야지. 자꾸 내 환경을 자꾸 보고 나를 보고 그런 사람은 신앙생활을 하지 못해요. 진보가 없어요. 말씀 중심의 믿음 생활하지 않은 사람은요, 제가 목회를 해보면요, 맨날 그 제자리 걸음하고 있어요. 왜? 내가 문제가 많거든요. 맞아요. 문제가 많아요. 아니, 느낌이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자기 느낌과 자기 경험에 머물러 있으니까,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관주의적인 감정에 충실하게 반응하고, 자기 주관주의적인 감정에 늘 충실하게 너무 반응하고 말씀에는 반응하지 않는 사람은 늘 제자리 걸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주어질 때 주여 눈물 흘리면서 감사하는 거죠. 아, 주님, 나 같은 것에게도 주님이 함께 계시다고요. 주님 감사합니다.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다. 스바냐 3장 17절의 말씀 보고 있어요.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얼굴이 아직도 안 굳어 있잖아요. <laughs> 얼굴이. 여러분, 애기들 키우는 부모들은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애들이 하는 일이 뭐가 있어요? 그런데 이쁘고 얼마나 사랑스럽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는 그 마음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비록 부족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같이 아멘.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기쁨의 제목이 되시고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두 번씩이나 앞에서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다고 하는 사실. 오늘 이 새벽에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셔가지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제가 어저께 책을 보면서 그 포항 한동대 김영길 총장 간증을 제가 쭉 보면서, 이분은 과학자니까요. 결혼할 때 아내하고 결혼 조건이 교회 나가는 것이었기 때문에 교회 안 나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교회는 나가는데 성경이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창세기 1장부터 말이 안 되고 신약에 와서 요한복음 가나 혼인잔치도 어떻게 그게 말이 도저히 안 되는. 그래서 신앙생활을 억지로 하는데 나사에 가서 연구하는데 거기 있는 분들이요, 매주 화요일마다 신우회에 모여가지고 그렇게 훌륭한 세계적인 과학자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거 보면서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아니, 저런 분들이 저런 자기가 만날 수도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 보면서 이분이 감동을 받고, 그러면서 다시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가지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셨어요. 자연의 과학의 법칙 중요하지. 그런데 그 법칙을 만든 분이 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분은 누군데? 그렇죠? 과학의 법칙 맞아요. 중력의 법칙 중요해요. 그러면 그 법칙을 누가 만드셨는데?
그렇게 질문하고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고 <laughs> 그런 고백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미국에서 정말 교수로 편안하게 지낼 수 있지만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족 구원하고 민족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그런 간증을 하는 것을 제가 듣고 너무 큰 은혜를 받게 됐어요. 우리 성도들은 늘 하나님이 전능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래서 여러분 16절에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고 말씀. 여러분 안에 두려움 있으세요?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안에는 두려움 주님이 다 아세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자꾸 가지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시고 함께 하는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찬양과 감사에 대한 책을 쓰신 멀린 캐로더스 목사님의 찬송 생활의 권능이라고 하는 책에 술주정뱅이와 결혼한 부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남편이 알코올 중독이고 술에 쪄들어 산대요. 술을 안 먹으면 손이 덜덜덜 떨리고 돈만 생기면 술 먹고 가정은 풍비박산이 되고 또 사고 쳐서 감옥에 가게 됐어요. 이제 이혼해버려야 되겠다. 혼자 아이를 키우며 살고 있는 힘든 상황 속에서 남편과 잠시 헤어져 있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이 남편과 살아봐야 아무런 희망이 없다. 내가 홀로 서기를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자매님이 성경을 보고 주님이 보는 눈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어요? 그죠? 그럼에도 그는 주님, 남편과 남편의 음주 습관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감사, 주님이 보는 눈이 열리니까 감사가 시작됐어요. 제 수년간의 빈곤과 공포와 쓸쓸한 삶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것도 감사합니다. 힘들어도 감사, 고통스러워도 감사, 괴로워도 감사, 답답해도 감사, 주님께 감사하니까 나 자신의 문제점, 약점들도 보여주기 시작하셨어요. 아, 내가 나도 문제가 많으면서 남만 문제가 많다고 지적했구나. 그래서 이와 같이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제 남편보다 제 잘못이 더 큰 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주님은 서로 사랑하라고 환난 가운데 즐거워하라는 계명을 주셨는데 저는 사랑하지 않았고 즐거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제 삶 속에 남편을 보내사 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남편이 당하고 있는 상처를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그에게도 내려 주옵소서. 아이, 그런 말도 안 되는 기도를 이분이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날부터 넘치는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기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남편이 15년 동안 술에 찌들어 살던 삶을 그날로 딱 끊어버리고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었고 같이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었다고 하는, 그래서 다시 두 사람이 한 가정을 이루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교회 일꾼이 되었다고 하면서 목사님 말씀합니다. 문제 앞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이다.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현실 그대로를 감사히 받아들이고 찬송하라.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시작했더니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 가정에 내려주셨다고 하는 고백을, 간증을 제가 보고 큰 은혜를 받고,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하지만 어려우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면 어떻게 돼요? 점점 그 문제는 확대 재생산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다 새기셔야 돼요. 이번 여름이 날씨가 덥고 여러 가지 짜증난 일이 많아요. 그래도 시온에 따라 노래할지어다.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 함께, 우리 오늘 이 가사로 만든 복음성가 아시잖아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 함께 찬송하고 마치겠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 기뻐하리라.
하시리라. 여러분 한번 오늘 스바냐 말씀 기억하고 한번 시작해봐요. 노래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죽을 것 같다고요? 죽으면 어때요? 죽으면 우린 천국 가는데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꾸 우리의 눈은 환경을 보고 부족한 나 자신을 보고 절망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죄인들입니다. 오늘 다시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귀한 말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의 가운데 계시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벌을 제하셨고 모든 원수를 다 물리쳐 주셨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경험을 믿지 말고 말씀을 믿게 하시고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 이루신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종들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셀리더 인턴의 날입니다. 사랑하는 종들 성령 충만하여 우리 교회가 두 날개로 비상하는 귀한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여름 많은 행사들이 있습니다. 행사로 끝나지 말고 모든 행사마다 주님 주인 되어 주셔서 주님 가운데 계셔서 주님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부흥케 하여 주옵시고, 이 새벽에 드리는 모든 예물, 드리는 눈물의 제목도 주여 다 받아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한날 모든 일을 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여 걸음걸음마다 인도하시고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